오늘은 두 번째로 블루 마운틴을 가볼 거예요. 한국에서 워킹홀리데이를 온 친구랑 같이 가는 거여서 저번에 갔었던 곳 중에 이제 약간 자연경관을 더 볼 수 있는 그곳을 가려고 합니다. 이제 그쪽은 이제 링컨스 락이라는 곳을 저번에 못 갔었는데 이번에는 거기를 찾아갈 생각이에요. 제 친구는 잠이 들었어요. 3시간을 달려서 갑니다. 자, 제가 예전에 왔었던 Wentworth Falls로 왔어요. <laughs> 발음하기 너무 어렵네요. 그래서 지금 역 앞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을 하고 아마 링컨스 락까지 1시간 정도 걸어갈 생각입니다. 초코파이도 하나 챙겼고 예전에 한번 가본 길이니까 이번에는 조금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카메라를 기대해 주겠습니다.
블루 마운틴으로 가는 곳이 아주 친절하게 설명이 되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길이 그냥 쭉 있어. 그냥 이거 따라서 가면은 정상까지 가. 여러분이 원하시면 you can take a bus if you want. But we've decided to walk to the top of the mountain. 자, we just walked for 30 minutes and we just finally, yeah, just arrived at the entrance of the Blue Mountain. So it's called Wentworth Falls. 여기는 길이 잘 닦여 있어서 두 번째 오네요. 아, 카메라를 안 가져와서 너무 아쉽긴 한데. 자, 여기는 아스팔트 길을 따라오면 바로 여기 view point가 보여요. 그러면 이제 전망대라는 곳인데 거기에서 가볍게 사진을 찍을 수 있고요. 그것만 보시고 가시는 것도 좋지만 저희는 이제 이런 산길을 통해서 링컨스 락을 갈 생각입니다.
So my parents always
저 사람들이 어떻게 저기까지 갔을까요? She will find it. She will find a way. 오, 점프할 수 있어? 신발 다 젖겠다. 아, 저렇게. 오케이. 저도 한번 가볼게요. 앉을 순 없지만 이렇게 찍을 수는 있지. <laughs> 어, 물 봐봐, 물. 이게 바로 water stairs. 물이 떨어요, 물이. 아주 촉촉한 화장품 광고 찍을 것 같아요. <gasps> Look at this one, everyone. It's all wet. 아, 한번 가기 힘드네요. 저 길인 줄 알았는데 저 길이 아니었어요. We've got this. 지도를 못 보겠어. 이런 게 보이네요. 건너편에서 보면 더 멋있겠죠? We need to go to Rocket Point Circuit first, and it's on the way to King's Tableland as well. So we gotta go up this way. 여러분, 아니 풀숲이 되게 많고, 여기 보세요. 아, 길이 너무 좁아요. 아니 이 길을 어떻게 찾냐고요. 너무 찾기 어렵습니다. 여러분도 잘 찾아서 오세요. 나 키세스 좀 발견했어. 제주도에만 있는 게 아니었어. 나 여기서 사진 찍어야겠다. 야, 나 사진 찍어줘, 여기서. 아, 찾았네요. 진짜 이 길을 찾기가 얼마나 힘든지 이렇게 조그만 길로 왔습니다. 아? 여기 써있어. 킹스테이블랜드 로드라고. 정말 힘드네요. 친구한테 방금 물어봤는데 걔는 투어로 왔다고 해가지고 힘듭니다. 이제 길을 찾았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진짜로. Are you coming?
Yeah, I'm coming. I checked this link table.
King's Table?
Yeah.
아, 진짜 이거 because the network is here is not working at all. And like, so that is why we couldn't use the Google Map, and we just need to just see the sign on the road and need to find the road, find the way. And I think we finally got here. 아, 완전 그냥 모험입니다. It's really like an adventure. <laughs> 아니, 구글 맵을 사용할 수. 에스파 가사를 몰라. Hey everyone, don't freak out because of this one, because there is a little road, like a little way to come through. So to be honest, I just freaked out because of the, like, I thought it's blocked, but I found a little way. So <sighs> still 갈 수 있어요. 이렇게 차로 올 수 있는 곳을 저희는 등산을 했네요. 뿌듯합니다. 근데 어디가 킹스테이블인지 모르겠네요.
걸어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아, 저기네. 저기 사람들 가는데. 와, 여기 사람 다 차 타고 오는 거 봐. 씨. 우리만 걸어왔어. 아까 전에 힘들다고 <laughs> 길을 잃고 잃어서 드디어 찾아왔네요. 아, 힘들다.
뭔가 역겹네.
다른 사람들 다 이쁜 옷 입고 왔는데 우리만 레깅스 입고 왔어요. 아, 곧 보여드릴게요. 진짜 찾기 힘들었다.
아,
응. 아, 뿌듯합니다. 저희는 걸어서 왔습니다. 거의 1시간 걸린 것 같아요. 아, 와, 여러분. I think this is a really good viewpoint.
아, 여긴가 봐. 딱 여기 있네.
맞네, 맞네. 거기네. 야, 너무 예쁘다. 이렇게 걸쳐 앉는 거. 야, 근데 너무 무서워. 진짜 너무 멋있어요.
너 쳐다보는
자, 킹스테이블 위에 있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 무섭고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아, 근데 너무 예뻐요. 나중에 여기 해가 이제 곧 질 텐데 그럼 더 예쁠 것 같은데 저희는 해가 지고 난 뒤에 다시 산행을 할 수가 없어서 그 전에 내려가야 합니다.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고 예전에 웨딩 케이크 거기 간 적 있는데 거기랑 느낌 아주 비슷해요.
아주 예쁘네요.
야, 잘 나온다. 너 되게 잘 앉는다, 되게.
응.
좋네. 자, 이제 사진 찍어드릴게요. 좀만 띄.
여러분, 이제 해가 엄청 빨리 졌는데요. 지금 비가 와서 진짜 후다닥 내려오느라고 지금 영상을 못 찍었는데, 일단 오늘은 이렇게 링컨스 락을 그 블루 마운틴의 등산으로 한번 가봤어요. 근데 돌아올 때는 링컨스 락에서 car park까지, 처음 왔던 그 car park까지 한 40분 정도 걸렸고요. 처음에 헤매지만 않았으면 아마 가는 것도 한 40분 이내로 걸렸을 것 같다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제 스트라필드로 가서 따끈한 음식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놓쳤다. 갔어. 있어? 놓고 왔어? 카메라 다 챙겼지?
아.
안녕, 하연이 선글라스. 안녕. <laughs>
저 참 천천히라고 했는데 갑자기 이거 어떡하냐?
아, 근데 맨날 삐던 그 발목이 맨날 삐었어.
휴지도 없냐?
아, 진짜 여러분. 아, 내가 하필 여기서 넘어집니다. 아니, 여기만 젖었어.
있는 그녀.
<laughs> 여기는 깨끗한데 여기만 젖었어. 무섭습니다. <laughs>
낭떨어진다.
무서워요. 됐어?